유현이 흑발색 다 존버한데.
아, 없어요. 여기 있어요.
네, 여기 있어요. 저 흑발색. 아니, 흑발 아닌데?
아, 이거 흑발 아닌데?
뭐야?
<laughs>
사발색인 것 같아.
우리 지금 멤버 중에 흑발 있구나, 시연은.
너도잖아. 아, 저 빨간색이지.
<laughs> 파란머리.
와, 씨, 내 뒤통수 잡았어. 대박이다.
아, 뭐야?
이렇게 잡았어.
<laughs> 아니.
막내가, 막내가, 야, 야, 나 요즘 애들한테 농락당하고 있어.
야.
장난, 장난해?
아니, 근데 저랑 수원이랑 반말하기로 했어요.
뭔, 또 뭔 소리야. 네 맘대로, 네 맘대로 살지 마, 인생을.
아니, 언니! 아니! 아니, 아니, 언니 그때 기억 안 나요? <laughs> 언니 그때 기억 안 나요? 예전에 저희 그거 먹으러 갔을 때?
가현이 많이 컸대. <laughs> 아니 근데 가현이가 수어 뒤통수 하는데 너무.
진짜예요. <laughs> 아, 나 보고 싶다. 한 번만 더 잡아주면 안 돼?
아, 나, 뭐지? 저 집에 갈게요.
왜? 아직 안 되죠?
아, 예.
옛날 그 말해줘도 돼? 유엔아이?
뭐지?
유엔아이 때 유엔아이 때 제가 제가 수어 맨날 이렇게 했잖아요. 근데 어느 날 한번 이렇게 세게 한 거예요.
아, 맞아. 순간 기분이
그래서 수아가 나한테 맞아, 수아가 나한테 살살 해줘.
그럴 수 있어. <laughs> 살살 해줘. 지우야, 살살 해줘.
아, 나 유엔아이 좀 순한 시대였어, 머리. 가현이 그 다리 사이로 지나가야 되는데 그때 좁아가지고 머리 이렇게 우당탕.
아니, 나도 키가 작은데 다리를 최대한 벌린 거거든요.
아, 맞아. 야, 진짜 웃겨. 가연 진짜 이렇게 벌렸지. 거의 뭐.
맞아.
뭐야. 아무튼.
맞아 맞아. 가현이 맨날.
맞아, 이렇게 벌려서.
사진 찍힌 거 보면 진짜 다리 요만큼 벌어져 있어.
스르륵 스르륵 이렇게.
맞아. 아, 진짜 웃겨.
진짜 처음 했을 때 진짜 양쪽 다리에
아, 근데 우당탕 이렇게 부딪혀가지고.
맞아.
아 그리고 이거 손수건 빼서 넣을 때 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때 가현 저는 이렇게 뒤로 도, 뒤로 돌아보고 있고 가현이 막 앞에 보고 있거든요.
아.
근데 우리 손수건 못 넣을 때마다 아,
<laughs> 맞아? 눈, 둘이 눈 마주치고 맨날.
맞아.
맞아. 재밌었지.
가?
아니 밥 먹어서 그래요.
어우. 그럴 수 있어요. 아, 그럴 수 있지.